안녕하세요. 청담동 보석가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저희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님께서 제작을 해 맡겨주셨던 십자가 다이아몬드 목걸이 제작 과정 영상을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 저희가 보통 다이아몬드나 유색보석 리세팅 작업을 많이 하는데요. 이번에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제작을 해드리는 작업이었습니다. 십자가 목걸이라 엄청 유니크하고 독특하고 구현해내기 어려운 작업은 아니었지만 고객님께서는 자체 제작이 가능하고 믿을 수 있는 브랜드에서 제작하기를 원하셨고요. 무엇보다 다이아몬드의 등급, 퀄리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셨기 때문에 저희 브랜드로 연락 주셨습니다. 원래 동네 주얼리샵에서 여러가지 주얼리 제품을 제작 의뢰를 하셨을 만큼 주얼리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남성 고객님이셨습니다. 서울까지는 오시기가 힘드셔서 동네 주얼리샵에서 여러가지 제품을 의뢰를 맡기셨었는데 항상 제품의 퀄리티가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생각하셔서 저희한테 그동안 맡기셨었던 제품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그 중에는 다이아몬드 제품 사진도 있었고요. 제가 사진으로만 봐도 다이아몬드의 퀄리티가 썩 좋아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특히나 이번 제작 의뢰를 맡겨주셨던 고객님께서는 다이아몬드의 퀄리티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그동안 맞추셨던 제품의 만족도가 낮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알아보시다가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시고 가장 신뢰도를 느끼셨다고 해서 저희에게 연락 주셨습니다. 보통 매장에 예약 후에 방문을 해주시는데 이번 작업을 의뢰해 주셨던 고객님께서는 서울과 거리가 먼 지방에 거주하고 계셔서 충분한 전화 상담과 카톡 상담을 하시고 캐드 사진까지 받아보신 후에 제작 의뢰를 맡겨주셨는데요. 제작 제품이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과정이라 다소 어려운 작업이긴 한데 클래식한 디자인의 십자가 목걸이를 원하기도 하셨고요. 인터넷, SNS를 통해서 하시고 싶은 디자인의 느낌을 사진으로 여러 장 보내주셨기 때문에 작업하는데 훨씬 수월했습니다. 십자가 목걸이는 인터넷이나 시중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인데 굳이 왜 제작 의뢰를 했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기성품은 다이아몬드의 등급과 디테일한 디자인까지 선택을 못하실 뿐더러 무엇보다 박리다매 하듯 찍어내는 제품과 그 퀄리티는 다를 수밖에 없으니까요. 고객님이 보내주셨던 사진으로 대략적인 디자인은 확인이 되었고요. 이제 고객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상담을 도와드렸는데요. 남성 고객님이셨기 때문에 1부 사이즈의 다이아몬드보다 2부 사이즈의 다이아몬드로 세팅되는 걸 추천드렸습니다. 1부 사이즈의 다이아몬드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남성 고객님께서 착용하시기에는 다소 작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돼서 2부 사이즈의 다이아몬드로 추천을 드렸는데, 고객님께서도 2부 사이즈가 훨씬 좋으실 것 같다고 하셔서 2부 사이즈로 세팅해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는 감정서가 없는 모노 다이아몬드로 세팅하는 걸 권해드렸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감정서가 있는 다이아몬드는 봉인이 된 상태로 매장에 입고가 되는데요. 이렇게 봉인이 된 상태면 제가 다이아몬드를 확인하기가 좀 어려워요. 물론 대략적으로 다이아몬드 감정서만 보고도 고객님께 판매를 할 수는 있지만, 십자가 목걸이처럼 다이아몬드가 여러 개 세팅되는 제품은 다이아몬드의 컬러와 크기를 일률적으로 맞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감정서 없는 모노 다이아몬드를 직접 보고 선별하는 건 어떨지 여쭈어 봤습니다. 고객님께서도 동의를 해주셔서 제가 직접 모노 다이아몬드 중에 최상의 다이아몬드로만 선별하여 세팅해드리기로 했고요. 목걸이의 총 길이는 55cm 길이에 50cm 부분에 고리를 하나 추가하여 길게도 하실 수 있고 짧게도 하실 수 있게끔 제작해드리기로 했고요. 체인은 목걸이 펜던트와 어울릴 만한 두께로 세팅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요즘 좋은 등급의 2부 다이아몬드가 엄청 귀하고 찾기가 어려워서 시일이 조금 걸렸습니다. 입고된 다이아몬드 중 만족스럽지 못한 것은 반려하고 좋은 다이아몬드만 11개 골라서 세팅했습니다. 영상으로 확인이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앞쪽이 제가 선별한 다이아몬드인데요. 앞쪽은 좀 더 투명한 느낌인데 뒤쪽은 좀 컬러감이 탁하죠? 뒤쪽이 좀 더 옐로우 컬러를 띠고 있는 다이아몬드입니다. 이 중 앞쪽에 있는 11개만 사용할 거예요. 총 중량은 11개 기준 2.244 캐럿으로 세팅이 되게 되고요. 십자가 목걸이 안쪽에 다이아몬드 중량도 새겨 드렸습니다. 저는 다이아몬드 총 중량을 제품에 새겨드리는 것이 다이아몬드 제품을 판매할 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간혹 리세팅 제품을 가지고 오신 고객님들의 기존 제품을 보면 다이아몬드의 중량이 써있지 않은 제품들이 꽤 많더라고요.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께서도 다이아몬드 제품을 구매하실 때 이 부분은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믿고 제작 의뢰를 해주신 이 고객님께서도 이 영상을 보실 것 같은데 목걸이 멋지게 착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